잠깐 있어라, 잠깐 있어라. 자, 니가 요거 덮어도 소금 헛을 때 잠깐만 있더라.
아, 이게
호박. 자, 요 티 나가지.
티 나가는가 봐.
소금 뿌리고 요 소금 요거 해가 덮어.
이거, 그건 뭔데?
미꾸라지 또 어찌 이리 크노?
진짜 크네, 미꾸라지.
이거 탁 덮어라.
응. 우와. 한 시간? 한 시간. 오, 오,
나이스. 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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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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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다. 너 뭐나? 어서! 서스. 아야. 뭐야, 뭐야, 좋지. 헤이! 아, 오케이. 좋다! 나이스! 나이스!
어이, 허야, 아호! 안녕하십니까, 김뻰츠입니다. 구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어, 어제는 제가 월요일 날 첫 콜을 시작하기 전에 이 사람은 아주 계획적으로 악질적으로 이렇게 화물기사들의 등을 쳐먹는, 어, 그러니까 이게 상습범이죠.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받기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일단 고소를 해 놓으면 언젠가 뭐 연락이 오겠죠. 오전에 그 고소 업무를 처리하고 또 차 수리할 것 간단하게 손볼 거 있어가지고 손보고, 시흥에서 폐식용유 상차해서 김해로 내려갑니다. 당착이고요. 예, 폐식용유 열여덟 팔레트 상차 다 했습니다. 김해 세 시 반까지 오라는데 뭐 가겠죠. 자, 상차 다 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지금 그 하차 시간 때문에 밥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여기 충주, 어, 중부 내륙 고속도로 진입하면 여주 휴게소 지나서 첫 번째 거기 졸음 쉼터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어, 그 토스트 가게가 하나 있어요. 전화로 주문을 해놨고, 오, 여기 공간이 조금 있긴 있네요. 토스트요. 김해 하차하고 있습니다. 김해 폐식용유 하차하고 내일 순천 가는 거 지금 실제로 신항에 들어왔습니다. 어, 신항에서 순천 가는 혼다 오토바이네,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빨 좋습니다, 지금. 끝났습니다.
와, 대포가 이쁘네요. 어, 진주 무림페이퍼에서 신항 가는 제지 팔레트 상차하고 있습니다. 예, 상차 완료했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어, 진주 무림페이퍼에서 싣고 지금 신항에 도착했습니다. 은산터미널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음, 구멍난 부분 구멍이 났네요. 어제 폐, 폐 식용유 싣고 와가지고 식용유 흘러가지고 바닥에 지금 완전 고소한 식용유 냄새가 진동을 하네요. 와, 이 비 오는데 이거 진피 다 맞네요. 하기사 뭐 비닐에 싸져 있으니까 뭐 비 맞아도 되긴 되겠다. 아, 갑자기 뭐 천둥번개 치더니 뭐 하늘이 시커멓네. 수고하셨습니다.
인천에서 하차 끝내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인천항 쪽으로 와가지고 지금 충남 보령, 보령으로 가는 짐 상차로 지금 들어갑니다.
축제를 알려드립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소래포구에서 다양한 먹거리와 문화 공연을 즐기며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예, 지금 인천에서 충남 보령 가는 짐 열일곱 발에, 열다섯 발에 싣고 지금 출발했습니다. 열한 시 십 분에 출발해서 한 시 반 도착 예정입니다. 아, 충남 보령에 지금
삼백 미터 앞 관성공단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하차로 들어왔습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 보령에 하차하고 있습니다.
후진합니다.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차량이 후진합.
이 당진에서 부산 신선대 가는 거 상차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후진합니다. 비켜주세요.
비빔국수에 만두까지 시켰습니다. 일 번 상차하고 하차하네.
어, 다음, 오케이, 좋습니다.
완전 <laughs> 사마귀처럼 해가지고 일 잘하네. 저 하차합니다. 아, 아침 마시고 나갑니다. 이야, 씨. 네, 신선대 씨제이 와가지고 네, 아침 아홉 시에 나와보기 처음. 와, 대단한, 대단한 승리다.
오늘이 구월 십구일 금요일이네요. 시간 잘 갑니다. 일주일이 후딱 가네요. 그 오늘 아침에 제가 그 신선대에서 이 번으로 하차해가지고 일찍 나왔거든요. 아홉 시, 아홉 시 한 십, 십오 분쯤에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문제는 그 남, 남구 신선대 거기는 그 엄청 많거든요. 그 물류회사들이 창고들도 많고 그게 물량이 정말 많은데 제가 아홉 시 나와서 열한 시까지 짐을 못 잡았어요. 거기서 대기하면서. 와, 진짜 부산 남구에서 내가 짐을 못 잡고 내가 진짜 두 시간 동안 헤매기는 진짜 처음입니다. 아무리 금요일이라도 그렇게 없을 수가 있나 싶고, 아, 그래서 막 한 열한 시쯤 되니까 막, 막, 막 너무 이, 열이 나가지고, 열, 열 받아가지고, 와, 막 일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자, 열한 시 좀 넘어가지고, 저 감천항에서 통영 가는 거, 어, 통영 가는 거, 정어리, 정어리 얼라난 거, 그거 열여섯 팔레트 하차해주고, 그 통영에서 바로 올라가면 진주거든요. 고성 진주. 그 진주에서 우체국 택배 연계해가지고 진주 지수에서 진주시 상평동, 다시 상평동에서 경기도 부천 찍고 고향까지. 와, 다 머네, 씨. 일단 뭐 짐이 없으니까 일단 이제 슬슬 이제 택배가 시작되는 모양인데, 명절이라고. 아직까지 단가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감천항에 열한 시 반에 도착했는데 뭐 통관 서류가 안 돼가지고 한 시에 통관 서류가 통과가 된다네요. 그러면 그때 상차해서 아마 통영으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한 시까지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라면이 잘 끓고 있습니다. 예, 오랫동안 삶습니다. 이제 이만큼 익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다 됐는데 이거는 뭐지? 아, 오늘 해물, 해물 볶음밥이네요. 끄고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집에서 싸온 김치가 금방 담아가지고 아직 안 익었는데 이제 좀 익었겠네. 이거는 파김치. 와, 다섯 시간 기다려가지고 이제 상차합니다. 정어리.
여섯 개짜리 두 개가 들어간다. 여섯 개짜리 두 개만 해면 안 들어갑니다.
고! 고!
이거 여섯 개짜리 두 개가 뭐 여기 넘어서 안 들어간다니까. 이렇게 돼야 남는다니까. 이렇게 돼야 남는다고. 자리가.
<laughs> 징그럽다, 야, 씨. 와, 딱 무겁네, 무겁는가 봐.
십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나와요.
응. 아, 딱 비린내 이빨이 나겠네. 어, 찍겠어요, 찍겠어요. 놓고. 와, 이 하차 다, 한, 하나 남았네. 아따, 이 뭐, 일일구하고 구급차하고 막 가네요, 지금.
지금 이 승용차들은 이 우회전해가지고 돌아가는 상황인데 큰 차는 지금 못 가네요, 지금. 아, 예, 기다릴게요, 그러면. <laughs> 여기 혼자 금방 뛰댕기네. <laughs> 어, 지금 시각은 구월 이십일 토요일 새벽 아, 아침 여섯 시입니다. 아침 아홉 시에 하차하고 부산 남구에서 두 시간 동안 콜 안 잡혀가지고 헤매다가 겨우 통영 가는 거 잡아, 잡았는데 감천항 가니까 통관 절차가 마무리 안 돼가지고 다섯 시간 대기, 다섯 시간 반 정어리한테 눈티 맞고 또 겨우 싣고 가다가 또 통영 가던 길에 또 도로에서 교통사고 만나가지고 거기서 막 기사대기 맞고 막. 자, 일단 뭐 내려가다가 좀 시간, 오늘은 시간 여유가 있으니까 좀 씻고 내려가든지 하겠습니다. 와, 아니 몸, 몸도 지금 그 정어리 그거 한다고 막 비린내하고 막 땀하고 젖어가지고 완전 막, 아, 인간이 아닌 몸이다. 어, 안산에 지금 상차로 왔습니다. 오늘의 요리 백설 씨제이 제이계당에서 어, 상차하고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어, 안산에서 상차한 거는 그 뭐 네 시에 오늘 토요일에 일찍 마친다고 월요일날 하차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다가 집으로 가는 길에 부곡, 부곡 하와이, 부곡 온천, 예, 목욕 좀 하러 들렀습니다. 일주일 동안 쌓인 피로와 때를 좀 뺏기고 가야 되겠습니다. 일주일치, 일주일째 쌓인 피로가 갑자기 확 몰려오는데 그 한증막 안에서 와, 졸았습니다. 와, 음, 이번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 위주로 영상을 쭉 찍었는데, 어, 일주일치를 찍으니까 영상이 굉장히 기네요. <laughs> 그래서 너무 또 짧게 편집을 해가지고 어쩔랑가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 한 주 마무리 잘했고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